이제 막 돌리다 보면 결국 어쨌든 아놀드한테 가거든요?
네.
아놀드가 병신, 얘는 내가 봤을 때 진짜로 이젠 생각이 없어요. 바로 앞에 선수가 타다다 침투를 그 본인 좋아하는 피파 침투 모션 오지게 해도 무조건 멀리 줍니다.
네.
무조건 far post 쪽으로, far post에 씨발 그 누구야 아라다비오 키 백구십팔 센티미터짜리가 마네를 끌어안고 있어도 무조건 반대쪽 포스트로.
아, 솔로 어서 오고. 오자마자 담배 피러 나갔어. 이제 곧 들어올 거야. 근데 뭐였더라? 풀럼전 얘기하면은 바로 밴, 밴한다는데?
진짜 오늘부터 유튜브 제대로 올라가거든요?
<laughs> 그, 그놈의 오늘부터.
진짜로? 자,
그, 그놈의 오늘부터.
자 오늘부터 진짜 유튜브 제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 방송각을 잡고 해봅시다. 카박 부상이더만 음, 잘 됐어. 음, 자, 그럼 오늘 할 얘기가 있죠. 예, 드디어 정말 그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왔어요. 풀럼한테 졌습니다. 풀럼한테 리버풀이 졌죠? 예, 졌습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답이 없다 수준까지 왔어요. 드디어 어, 크펠형 어서 오고 토트넘이 리버풀을 넘어섰어요. 드디어.
아, 드디어 넘어섰어요.
예, 졌어요. 그리고 어제 정말 그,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상대 빅쓰리라서 질만한 게 아니고 어제 정말 경기를 보면서 어, 리버풀이 풀럼한테 진 게 아니고 이 선수들, 리버풀 선수들이 풀럼 선수들한테 졌습니다. 어, 나는 상대가 바뀌었는 줄 알았어.
<laughs> 그냥 축구를
풀럼이 더 잘하더라고. 어, 그냥 개인 기량 자체가, 개인 기량 자체가 리버풀보다 풀럼 선수들이 압도적으로 잘하더라고. 그냥 이길 만한 경기였어, 경기 자체가. 음, 살라 평점 왜 그럼 이러는데 그럴만했지.
뒤지게 못했으니까.
뒤지게 못했거든 진짜로.
<laughs>
어, 그래서 자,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
아, 최강전북님 안 가지.
어, 최병정님 어서오세요. 요즘 좋으시겠어요? 저도 요즘 수원 달달합니다. 김태환이 진짜 오지게 잘해요. 야, 이거 리버풀 경기 보는 것보다 수원 경기가 이백 배 재밌어요. 진짜 구라 안 치고 이천 배 재밌습니다. 진짜로. 진짜 나를 메모장에 넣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컨텐츠는 리버풀 어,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가. 그래서 이제 스쿼드를 한번 짜볼 거예요. 자, 봅시다. 제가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봐봐요. 지금 현재 스쿼드로는 안 돼요.
음.
알죠? 다들 안 되는 거 알죠? 현재 그 마누라 나와서는 그 어떤 팀을 만나도 이길 수가 없어요.
음.
마누라뿐만 아니라 그냥 모든 스쿼드를 봤을 때 봐봐요. 아, 내 그, 저 우리 리버풀의 가장 장점이 뭡니까?
가둬놓고 때리는 거?
아, 풀백이었죠.
풀백?
그렇지. 양쪽 풀백이 엄청나게 잘한다는 거. 자, 양쪽 풀백이 엄청나게 잘하는데, 자, 보세요. 우리 리버풀 축구가 점점 정형화가 돼가고 있어요. 이제 우리 리버풀은 안 봐도 경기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막 볼 돌리다가 결국에 마지막에는 아놀드한테 가요. 그럼 아놀드가 그 뭐지? Far post. 그러니까 선수 반대쪽 포스트 쪽으로 길게 날립니다.
음.
그럼 이제 마, 마네가 거기서 헤딩이든 뭐든 해요. 근데 존나게 안 들어가죠. <laughs> 마네가 뭐 헤딩을 잘하는 선수도 아니고 리버풀 잘하는 거 볼돌 비매너 그래요. 저게 거의 맞아요. 볼돌 비매너 존나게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막 돌리다 보면 결국 어쨌든 아놀드한테 가거든요.
네.
그럼 아놀드가 병신, 얘는 내가 봤을 때 진짜로 이젠 생각이 없어요. 바로 앞에 선수가 타다다 침투를 그 본인 좋아하는 피파 침투 모션 오지게 해도 무조건 멀리 줍니다.
네.
무조건 far post 쪽으로, far post에 씨발 그 누구야 아라다비오 키 백구십팔 센티미터짜리가 마네를 끌어안고 있어도 무조건 반대쪽 포스트로 길게 올려주는 게 이제 정형화 됐거든요. 거의 시즈 탱크예요. 돌리다가 아놀드 올리고 마네 개뻘짓 노골. 요게 이제 리버풀의 무조건 축구의 정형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누가 나와야 도대체 이길 수가 있냐. <laughs> 거의 이 지경이에요. 이제는 이제 누가 나와야 도대체 이길 수가 있을까?
내가 <laughs> 클롭이 뛰는 게 어때요?
공... 그러니까 거의 그 수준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자, 보세요. 일단은 요새 센터백, 일단 센터백부터 봅시다. 제일 잘하는 애 누굽니까? 필립스죠.
네.
필립스. 그 다음에 확실히 걔는 잘해요. 파비뉴는 미친놈이에요. 존나 잘함. 그러고 그래서 일단은 내가 봤을 땐 카박, 자꾸 리버풀 팬들이 카박 얘기 꺼내는데 이 옵사이드 라인도 못 맞춰가지고 뒷공간을 내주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매 경기마다 옵사이드 라인을 못 맞춰갖고 뒷공간 무조건 내주는 장면 한두 개씩 꼭 있거든요.
네.
그 카박 병신을 쓰면 안 돼요. 내가 봤을 땐 무조건 일단 필립스는 선발로 나와야 돼요. 일단은 필립스, 이 대갈장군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 뭐랄까 그 풀럼전에서 봤어요? 피 철철 흘리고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슥 닦고 그냥 가는 거 봤어요?
그래도, 그래도 장군님.
그렇죠. 필립스 장군님이에요. 그래서 필립스 장군님 무조건 선발로 써야 되고, 이 파비뉴라는 사람이 사실 이 리버풀의 굴리트예요. 파비뉴는 리버풀의 굴리트.
어디서든.
그 단점이 뭐냐? 수비로 쓰면 미드필더로 못 쓰는 게 아쉽고, 미드필더로 쓰면 수비수로 못 쓰는 게 아쉬울 지경이에요. 지금 파비뉴는. <laughs> 파비뉴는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왼쪽 로보, 로보가 나오나 치미카 나오나 치미카스가 나오나 똑같이 답은 없어요.
치미카스나 나오.
왜냐면은 여러분, 우리 방송 그 어디다 굴민을 들여대 파비뉴가 굴맨 같은 존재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알시겠지만 우리 방송에서 제가 로보 칭찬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사실상 요번 토티도 사실 추갈못들이 존나 뽑아서 그렇지 로보가 했어야 이런 소리까지 매일 달고 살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로보가 나오나 치미카스가 나오나 답이 없는 건 매한가지입니다. 왜냐면 로보가 지쳤어요. 이제 존나 못해요. 그래서 로보가 나오나 치미카스 어쨌든 여기 답이 없으니까 누가 나오든 어쨌든 신경 안 쓰고요. 막말로 진짜로 유망주 중에 아무나 나와도 똑같아요. 사실 다를 게 없습니다. 막말로 여기에 카박이 나온다? 똑같아요. 어차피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수비밖에 안 하기 때문에 답이 없고, 오른쪽 풀백이 아놀드.
어, 이거 내다 버리고 싶은데 아놀드 대신에 나온 그 아까 우리 솔로가 얘기하던 쓰리스 중에 한 명 네코 윌리엄스가 전반전에 나왔었죠? 좆같이 못하더라고요. 아놀드가 나오나 네코 윌리엄스가 나오나 둘 다 좆같이 못해요. 음, 그래서 사실상 여기도 답이 없어요. 풀백을 버려야 됩니다. 이렇게 된 이상 쓰리백으로 갑시다. 어쨌든 존나 못하니까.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그거 있어요. 우리가 그 골 존나 못 넣는 피르미노 나와야 됩니다.
음.
왜 나와야 되냐? 얘가, 얘가 막말로 골만 못 넣어서 그렇지 골 넣는 거 빼고는 다 잘해. 근데 문제는 뭐냐? 다른 새끼들은 골 넣는 거 빼고 다 못하잖아. 마네랑 살레는 골도 못 넣고 축구도 못해. 근데 얘는 축구는 잘하는데 골만 못 넣어. 그래서 차라리 제가 봤을 땐 피르미노가 나오는 게 맞아요. 그 다음 미드필더 존에 좀 나와야 될 애들이 많은데 일단은 커존. 커존이 요새 잘해요.
커존, 커존 괜찮지.
어, 커티스 존스 확실히 잘합니다. 커존 잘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제 케이타, 우리 부상으로 맨날 병신같이 올라올 때쯤 했는데 이 새끼가 드디어 어제 잘하더라고. 어제 생각보다 나쁘진 않았어.
음.
그래서 무조건 케이타 일단 나와야 되고요. 커존이 나와야 돼요. 근데 이 와중에 누가 나와야 되냐? 샤키리 나와야 돼요. 왜냐면, <laughs> 왜냐면 리버풀이 이제 이 리버풀 축구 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네.
하도 롱볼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애새끼들이 앞으로 줄 줄 몰라요. 무조건 옆으로만 줍니다. 무조건 far post 쪽으로 길게 주는 게 리버풀의 정석이거든요. 그 와중에 샤키리는 앞으로 공은 보낼 줄 알아요.
어, 앞으로 주더라. 아, 근데 어제도 마네 헛발질한 거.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것만 아니었어도.
근데 어쨌든 그런 걸 떠나서 샤키리는 일단 앞으로는 보낼 줄 안다는 거예요. 왜냐면 리버풀의 모든 선수들이 앞으로 보낼 줄을 모르는 애들이에요. 앞으로 공을 보낼 줄 몰라. 무조건 far post로 돌려주는 게 일단은 정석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샤키리 나와야 돼요. 샤키리 나와야 됩니다. 무조건 샤키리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누가 나와야 되냐면 여기서 제가 봤을 때 마네, 살라 둘 다 병신이에요. 둘 다 이제 잊어버립시다. 마네, 살라는 이제 버리고 조타!
좋다.
조타 한번 믿어보자! 야, 조타가 아무리 병신짓 해도 <laughs> 마네, 살라보단 낫겠지? 어차피 애들끼리 아무것도 못하는데 조타가 나아. 그래, 조타를 포워드로 씁니다. 최전방으로 써요, 그냥. 오리기? 오리긴 병신이에요. 그냥 내다 버리고, 오리기 일단 내다, 내다 버리고, 제가 봤을 때는 어, 리느타.
그 누구야?
타누리. 타누리 라인이 제가 봤을 때 좋습니다. 타누리. 샤키리, 피르미노 조타. 일단 나와야 돼요. 어쨌든 골을 존나 못 넣잖아. 일단 골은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여러분 화나지도 않았어요. 왠지 알아요? 좆같이 못하니까요. 이거 보니까, 이거 내가 보니까 이 라인이 그거예요. 요게 뭐 전술적으로 졌다거나 부상을 입어서 졌다거나 이러면 억울하고 화라도 나죠.
네.
뭐 심판이 심지어 판정이라도 못했어?
네.
화가 나요. 근데 어제 화가 안 나더라고. 왜? 어, 우리가 풀럼보다 존나 못해. 어, 풀럼이 잘해. 어, 풀럼이 존나 잘한다니까 얘들아. 리버풀은 풀럼보다 축구를 개인 기량에서 졌어요. 뭘 바래. 그러니까 케이타가 나와야 되고, 여기에 제가 봤을 때 파비뉴가 나오면 좋아요. 파비뉴가 나오면 좋거든요.
이거 밑에 서 있잖아요.
그죠? 근데 파비뉴가 없으면 또 수비 라인이 안 돼. 여기에 카박 뭐 병신이에요. 그냥 카박이고 리스 윌리엄스고, 리스 윌리엄스는 사실상 걔는 좀 재능은 있는 것 같아요. 재능은 있는 것 같은데 재능 있으면 뭐예요? 어쨌든 지금 지랄 난리가 났는데. 그리고 여러분, 패스 미스를 아무리 줘도 여기서 알리송이 나와야 돼요.
패스미스가 매일 나와도 알리송은 나와야 돼. 알리송이 진짜로 매번 패스미스 상대 공격수한테 주고 세 골을 먹혀도 알리송이 나와야 돼요. 왜냐면 알리송이 잘하더라고. 알리송 말고 없죠. 리버풀의 경기력 중에 내가 봤을 때 리버풀 중에 제일 많이 주급을 받아야 되는 사람 누굽니까? 알리송이에요. 나머지 다 존나 못해요. 일단 알리송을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파비뉴를 쓸 수가 없잖아요. 이미 수비에 나왔으니까.
예.
여기에 밀러 나왔습니다. 밀러 나와야 됩니다.
밀러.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샤키리 좋다 오리기가 나와도 욕 안 할 테니까 한번 써봐라. 근데 클롭이 냈어요.
그대로 냈던.
어허, 오리기 빼놓고 나왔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클롭이 잘하면 우리 방송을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아, 모르는 거야 여러분. 클롭이 클롭이 언제적 밀러 이러는데 그 언제적 밀러보다 잘하는 새끼가 없어요. 사실상 까놓고 해서 여기서 아놀드? 아놀드 버리고 내가 봤을 때 김태환 나오는 게 더 잘합니다. 김태환 존나 잘해요. 왼발 오른발 가릴 것 없이 존나 잘하거든요. 김태환이 수원의 김태환이 여기 와서 뛰잖아요.
예.
에이스예요.
<laughs>
김, 야, 니네 봤냐 주말에? 김태환 넘어졌는데 넘어져서 다시 일어나서 크로스 올리는 거?
이야.
야, 김태환 만한 애가 없어요. 내가 봤을 때 김태환이 나오면 아놀드, 그리고 그 새끼 누구야? 네코 윌리엄스는 그냥 밀어버립니다. 그래서 클롭 형 지금 내 방송을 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난주에 형이 내 소원 들어줬잖아. 이번에, <laughs> 이번에 한번 이렇게 가보자 형. 형 이렇게 가야 돼 이번에. 형 저도 돼. 어차피 저 지금 리버풀 팬들 뭐하고 있는지 알아요? 돈 모아서 음바페 산다고 지금 리버풀 팬들이 돈을 모으고 있어요.
뭐예요?
에프에스지 개새끼들 이 스폰서 새끼들은 뭐하는지 모르고 지금 팬들이 돈 모아서 음바페 산다고 하거든요. 근데 오겠냐?
지, 뒤져도 안 오지.
오겠니? 아 진짜 타팀 팬들이 그거 보면서 얼마나 비웃는지 알아요? <laughs> 오겠냐? <laughs> 어? 오겠냐? 그러면서 나는 더 웃긴 게 우리 리버풀 팬들이 또 재밌어. 재밌는 게 어제 그 희망 고문을 봤어요. 팬카페에 그런 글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 모금하는데 도와줍시다 이랬는데 거기에 댓글로 댓글로 그런 말이 있더라고. 댓글로 나 진짜 재밌었던 게 음바페는 안 오지만 홀란이라면 감동 먹고 오지 않을까? <laughs> 아 여러분 홀란이 감동 먹고 온다고요? 그럴 리가 없죠.
아이, 혼란이 거기 뭐야.
홀란이 미쳤습니까?
미친 진짜.
누가 유로파도 나가지 못하는 팀을 와요.
<coughs>
그래서 내가 봤을 때 클롭 형 보고 있는지 안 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이렇게 가보자. 저도 돼. 어차피 우리 유로, 우리 챔스도 못 나가잖아.
지금 유로파도 못 나가?
그리고 어 그래 그리고 <laughs> 야 그리고 챔스를 못 나가도 상관없는 게 뭔지 알아요?
<laughs> 지금 진심 유로파도 못 나가?
챔스를 못 나가도 상관없는 게 어차피 챔피언스리그 요번에 라이프치히 간신히 이기거나 비기고 일 대 영으로 지고 우리가 팔 강 올라온다 칩시다.
뭐야? 응.
어차피 떨어진다고 팔 강에서. 얘들아 확실해. 팔 강에서 무조건 못 이겨. 왜? 우린 풀럼보다 못하는 팀이니까. 우린 풀럼보다 못해요. 우린 그거 인정해야 됩니다. 풀럼의 그 누구야? 걔 있잖아요. 풀럼 그 아우 그 누구야? 루크먼.
루크만
루크먼이 우리 마네 살라 피르미노보다 잘하더라. 아, 루크먼이 더 잘해. 루크먼이 똑똑하더라고. 이 새끼가 내가 그 경기 보는데 화딱지 나고 티비를 부숴버릴 뻔했는데 이 새끼가 이기고 있으니까 시간을 끌 때. 거기다가 여러분 요즘 리버풀을 만나는 팀들 상태가 전부 다 정신무장이 달라요. 왜? 이 새끼들은 열심히 해보면 이길만하다. 이 생각으로 나오거든요.
할만하다.
아니 풀럼이 맨유랑 뛸 때 존나 안 뛰더만 리버풀이랑 뛰면 다 존나 열심히 뛰어요. 아 진짜로. 아 리버풀이랑 뛰면 진짜 존나 열심히 뛴다니까 여러분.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가봅시다.
이게 결론이에요. 이렇게 가봅시다.
<laughs> 모스키토 형님은 질 때마다 이렇게 잘 찾아오시네.
형, 졌어요. 이제는 이기는 게 이상할 정도예요.
<laughs>
어차피 지는 거 똑같아. 내가 뭐 니네가 진다고 리버풀 팬을 안 하고 그러지 않잖아. 이거 한번 가보자. 어? 샤누리 라인. 아, 아니, 타누리.
샤누, 샤, 타누리.
어, 타누리 라인. 존누리. 존누리 라인 가보자 한번 얘들아. 존누리 가보자. 얘들아, 리버풀은 그냥 족밥이라서 그럼 그거 킹정합니다. 진짜 존나 못해요. 그리고 이 와중에 나는 리버풀의 그 You will never walk alone 정신에 아주 그냥 감탄을 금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팬들이 하도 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똘똘 뭉쳐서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왜요? 어떡해요?
<laughs> 클롭 경질은 안 된다.
<laughs>
이게 지난, 지난, 이게 풀럼전 전까지만 해도 클롭 이제 슬슬 경질해야 된다는 말이 나왔고, 나는 지금도 경질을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해.
네. 음.
근데, 클롭 경질은 안, 그러니까 생각은 하는데, 나도 사실 이게 좀 왔다 갔다 해, 사실. 이쪽으로 이, 그, 이성을 감당하는 좌뇌에서는 클롭을 경질하라고 하지만, 또 감성적인 운에서는 경질은 안 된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제는 스스로가 스스로를 욕하고, 스스로가 스스로를 감싸 안는 수준까지 왔어요. 지금 거의 자아 분열이에요. 경기 볼 때마다 빡쳤다가 안 빡쳤다 이걸 반복을 하는데, 이거 유튜브 각으로 찍잖아요? 그럼 백 퍼센트 대박 납니다. 지금 자아 분열이 일어나기 직전이에요, 지금. 여러분, 오직하면 수원 경기가, 야, 리버풀 재밌다. 수원은 이 연승했어. 야, 잘하면 요번에 상위 스플릿 가볼만 하겠던데, 얘들아? 야, 그래서 요거 한번 가봅시다. 클롭 경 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난주에 내 소원 들어줬으니까 요번 한 번만 더 들어줘봐. 어, 진짜 이러면 이길 수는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아놀드 빼자, 형. 형 아놀드 빼고 그냥 그 어딘가에서 뛰는 벤 데이비스 넣어 그냥. 그 저기 뭐야 이부 리그의 말디니라고 해줍시다. 말디니 넣어 그냥 한번 넣어보자.
<laughs>
어, 어차피 지는 거 아놀드 나오면 절대 못 이겨. 이 새끼 앞으로 줄 줄 몰라. 앞에서 침투 모드 존나 해도 무조건 포스트 쪽으로 길게 준다고.
그러면 그거 어때? 로보 치미카스.
치미카스 로보도 쳐야 돼. 로보 너무 힘들어.
아, 로보도 힘들어.
어, 이게 치미카스 이제 내보내. 로보 너무 쉬워. 너무 힘들어. 로보가 그 로보가 아니야. 어, 로보도 너무 힘들고 그냥 이렇게 가자. 이부리그 말디니에 치미카스 나오고 파비뉴 필립스 그 센터백 둘 세운 다음에 알리손 골키퍼 장갑 찌우고 어차피 커존 밀너 케이타에 샤키는 무조건 나와야 돼.
어.
왜냐면 앞으로 줄 수 있는 애가 얘밖에 없어. 이렇게 가봅시다, 여러분. 이렇게 가보면 일 승은 하겠지. 일 승은 하겠지. 최, 최소한 일단은 마누라 그 저기 마네 살라는 이제 다시는 보지 말자. 살라는 한, 한, 한 달은 보지 말자. 한 달은 보지 마. 한 달은 보지 마. 얘네도 너무 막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심해. 내가 봐도 뭐 요새는 그 얘기까지 나왔어요. 마네가 살라가 득점왕을 하는 게 골 보기 싫어서 축구를 제대로 안 한다. <laughs> 아니 그 여러분, 니, 여러분들이 존나 좋아하는 그 오원인가 캐러건가 오원이 했던 말 같죠?
네.
야, 니들이 그 좋아하는 그 니들이 맨날 그렇게 얘기하는 리버풀 레전드 오원 새끼가 이따위 말을 했어요. 아니 그거 지가 얼마나 이기적이면 이따위 생각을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씨발 팀은 이겨야 나도 몸값 올라가고 챔피언스리그 한 번이라도 더 뛰지. 설마 살라 그 득점왕 할까봐 어 살라 득점왕 한다고? 그러면 내가 져야지? 이러겠냐고. 이게 여러분 오원 새끼란 새끼가 정신 상태가 얼마나 썩어 빠졌는지 여기서 좀 알 수 있어요. 지는 그랬나 보지.
어쨌든 여기서 리버풀 얘기는 오늘 일단 마칠게요. 다음 경기 한번 보자고. 질 것 같지만 져도 돼. 어차피 우리 망했어. 요번 시즌 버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